박성재 법무부 장관, 신원식 국방부 장관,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 임성근 전 해병대 일 사단장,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이시원 전 대통령 비서실 공직기강 비서관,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 이용민 포병여단 포칠 대대장, 박진희 육군 오십육 사단장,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 임기훈 국방대학교 총장, 또 김정민, 김규현, 김경호 변호사. 제가 이들을 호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열리는 채해병 특검 청문회에 출석해야 하는 열다섯 명입니다. 앞서 열두 명은 증인이고 뒤 변호인 세 명은 참고인입니다. 제가 이름을 부름으로써 국민의 뇌리에 새겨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들 증인과 참고인이 걸어갈 길은 세 갈래입니다. 먼저 겁쟁이의 길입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과 신원식 국방부 장관, 당신들은 청문회에 불출석했습니다. 진실을 마주하기 두려워했고 사실을 말하기를 회피했습니다. 당신들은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국무위원 자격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역사 정치사에 겁쟁이, 비겁자로 기록될 것입니다. 더 이상 언급할 가치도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들은 결국 특별검사 앞에 앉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길은 거짓말쟁이의 길입니다. 출석은 하되 거짓말을 늘어놓는 것입니다. 작게는 자신의 죄를 모면하려고 거짓을 말할 것입니다. 아니면 조직, 자기 편을 보호하려고 피노키오가 되려고 할 것입니다. 적극적인 거짓말부터 모른다, 기억 안 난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런 당신들은 오늘 청문회에서, 나중에 현실의 법정에서, 더 뒤에는 역사의 법정에서 거짓말쟁이라는 판결을 받을 것입니다. 세 번째 길이 있습니다. 바로 진실한 시민의 길입니다. 법률가들이 시비를 따지는 법정이 아니라 민심의 재판소인 청문회장에서 국민께 진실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국민에게서 권한을 위임받은 국회의원들에게 진상을 밝히십시오. 그 길만이 당신들이 역사 안에서 살아남는 길입니다.
증인들은 대부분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키겠다고 선서한 군인들입니다. 청문회에서 거짓을 말하느냐, 진실을 말하느냐, 어떤 것이 나라를 지키는 방법인지는 자명합니다. 여당인 국민의힘에 요구합니다. 국회 청문회장에 나오십시오. 거부해봐야 장두놈이, 즉 머리만 숨기고 꼬리는 숨기지 못하는 볼썽사나운 모습에 불과합니다. 국회에 와서 옳고 그름을 따지십시오. 국민권익위원회의 김건희 씨 명품백 수수 혐의 없음 결정 이후 권익위 게시판에 국민들의 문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공직자 부인에게 고급 시계를 선물하고 싶은데 괜찮으냐? 공직자가 미혼이라 그러는데 친인척 몇 촌까지 선물이 가능하냐? 삼백이십만 원짜리는 괜찮나? 딱 삼백만 원에 맞춰야 하냐? 박절하지 못해 어쩔 수 없이 받는 선물은 괜찮냐? 누가 봐도 풍자이며 비꼬는 말입니다. 그런데 마냥 웃을 수 없는 뼈를 때리는 질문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의 존재 이유를 묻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백만 원어치 전통 엿을 드리고 싶은데 문제가 없냐? 라는 질의에 권익위는 어제 직무 관련성이 없거나 사교 의뢰 또는 부조의 목적일 때 가능하다라고 답했습니다. 어떤 정신 나간 사람이 직무 연관성도 없이 삼백만 원어치 선물을 의뢰나 사교를 위해 줍니까? 말이 됩니까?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지경입니다. 공무원, 기자, 교수, 교사 등과 그 배우자들이 고가 물품을 받으면 당연히 안 됩니다. 그게 청탁금지법 시행 팔 년간 쌓여온 우리 사회의 규범입니다. 규범입니다. 과거 권익위는 교사들에게 카네이션, 열쇠고리, 캔커피, 믹스커피도 받지 말라고 답했습니다. 그런데 권익위는 단 칠십이 초의 기자회견으로 이를, 이러한 당연한 가치를 헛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로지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씨의 명품백 수수는 죄가 안 된다고 강변하기 위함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학 동기 유철환 권익위원장은 권익위가 쌓아온 추상과 같은 잣대를 엿가락처럼 늘어뜨리고 갈대처럼 휘어놓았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아니라 국민건희위원회라는 비아냥도 아깝습니다. 게시판에 쏟아지는 문의에 권익위는 어물쩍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위원회를 소집해 전체 의견을 수렴한 뒤 유철환 위원장이 공식 기자회견을 열고 질의응답까지 하십시오. 그 답변은 향후 국회 상임위원회에서 가장 중요한 의제가 될 것입니다. 국민을 더 이상 허탈하게 하지 마십시오. 지금도 차고 넘칩니다.